제가 먼저 수비할까요?
야야야, 내가 먼저 할게.
<laughs>
내가 먼저 할게.
너 얘한테도 지면 너.
어, 야, 쉽지 않다 이거.
시작! 야, 얘 진짜 고무다리네.
아, 영상 나가면은 제 하체 능력이 올라가겠는데? <laughs>
어! 나 눈물 나는 거 봐.
아, 근데 선수 때 확실히 많이 쓰셨네요.
안 썼잖아.
안 썼어요?
안 쓰니까 지금 힘이 남아있는 거야 지금. 난 다 그냥 뽑아냈잖아 그냥.
뭘 안 써, 새끼. 야, 너 애 하나지?
에?
애가 둘이야, 뭘 안 써?
야, 애가 하나인지 모르겠다 지금.
야, 짝 열려줘.
네.
어, 야, 땀난다 야 지금.
짝 벌려드리겠습니다.
야, 고무다리야. 시작!
해 빨리.
아, 이상해. 할게요, 할게요.
기도하니? 오, 버틴다, 버틴다, 버틴다. 오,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오.
아.
와!
<laughs> 윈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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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아, 이럴 때 김남일 한번 이겨봅니다.
나 이거, 나 자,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지금 나 이거 찢어진 것 같은데, 여기 지금?
야, 동네 강아지도 아니고.
어, 힘들다, 이거.
아, 자동문이네. 하이패스야.